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.
아멘.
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
아멘.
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.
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, 감화, 위로, 평강, 교통, 내주, 함께, 동행, 역사 충만하심이 이 자리에 모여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한 홀리파워 식구들과 그의 가족 친척들과 부산의 교회와 수영로 교회와 한국 교회와 자유, 대한민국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국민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하나님과 박수합시다.